오늘은 제가 지금 메인 데스크에 설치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멀티탭 거치대, 이 제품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받은 건 작년 9월이었을 거예요. 정말 오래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데스크에 계속 설치를 해보았고 제 기준에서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서 바로 메인 데스크에 이렇게 적용을 시킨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가지 멀티탭 거치대를 꽤 소개를 했었지만 깔끔하게 정리되는 느낌과 디자인은 가장 괜찮아 보였고요. 하지만 단점도 분명 있었고 개선해야 될 부분도 조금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언급을 하면서 장시간 사용 후기를 한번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현재 국내에서 정말 많은 멀티탭 거치대가 판매되고 있지만 대부분 금속 소재로 된 제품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 딱 보시면 소재부터가 아예 다르죠. by HA라는 국내 브랜드고 제품명은 폴드앤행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구조를 봤을 때 제가 예전에 해외 멀티탭 거치대를 엄청 찾아보면서 우연히 봤던 휴먼 스케일 브랜드의 니테크 제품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다만 소재나 디자인, 구조는 꽤 달랐습니다. 일단 컬러는 그레이, 그린, 블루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레이 컬러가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데스크 프레임이 블랙이나 화이트라 다른 컬러는 조금 튀긴 해서 기본 컬러인 화이트나 블랙 컬러가 있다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추후 추가가 되겠죠. 가로 길이는 70cm, 멀티탭이 장착되는 폭은 10cm, 높이는 12cm입니다. 높이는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이 정도면 충분히 넉넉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고 가로 길이는 아주 긴 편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지만 흔히 국내에서 많이 판매되는 멀티탭 거치대보다는 조금 긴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구성품으로는 설치 가이드 종이랑 약간 반투명 소재로 된 고강도 폴리카보네이트 후크 2개, 그리고 두 가지 타입으로 부착할 수 있도록 나사와 양면 테이프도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나사로 단단하게 장착하는 걸 선호하지만 그게 어려운 경우 양면 테이프로 부착해주셔도 됩니다. 후크 내구성에 대해서 걱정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두께가 좀 있다 보니 제가 아직까지 사용을 하면서 파손이 되거나 금이 가거나 그런 적은 없었어요. 의외로 견고합니다. 전체적인 설계 구조는 양쪽으로 접어지면서 디귿자 모양으로 거치되는 형태입니다. 검은색 부분이 안쪽 면, 펠트 소재로 된 부분이 바깥면이고요. 멀티탭 고정 방식은 안쪽에 있는 벨크로 타이로 고정을 시켜주면 되고 여분의 케이블도 반대쪽에 있는 벨크로 타이로 묶어서 고정시켜주면 되고요. 그리고 두 가지 소재가 사용이 되었지만 안쪽에 있는 이 소재는 두께도 꽤 있고 단단한 타입이라 흐물거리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모양을 생각보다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이게 가죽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렇게 텍스처 질감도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그럼 이제 설치를 해볼까요? 보통 멀티탭 거치대 장착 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설치 위치를 잡는 건데 이 제품은 그 부분을 배려해 설치 가이드를 따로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도 이 가이드를 책상 안쪽에 미리 부착을 해서 여기에 후크를 나사 또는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 가이드를 제거한 다음 양쪽에 있는 후크에 이런 식으로 걸쳐서 각각 장착해주면 됩니다. 구조상 쉽게 빠지는 타입은 아니니 혹시라도 빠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막 툭툭 치거나 흔들어도 안 빠지죠. 그리고 다시 분리할 때는 이 부분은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밀어주면 어렵지 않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 구멍도 금속으로 마감을 해서 내구성도 좋았고요.
참고로 모션 데스크에 따라서 프레임 때문에 가이드 종이 간섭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경우 이렇게 가이드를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장착된 모습을 보면 일단 멀티탭이 장착되어 있는 아래쪽에 두 개의 구멍이 있어서 케이블을 뺄 수 있었고 사면 모두 윗공간이 책상과 완전 붙어있는 게 아닌 살짝 틈이 있어서 케이블을 정리할 때 정말 편했습니다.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케이블을 정리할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소재가 꽤 단단해서 무거운 어댑터로 수납을 해도 모양이 거의 망가지지 않으면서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고 케이블을 다 정리하게 되면 디자인적으로 정말 깔끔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펠트 소재가 주는 특유의 다른 감성도 조금 느낄 수 있었고요. 제가 한때 메쉬망으로 된 멀티탭 거치대를 고민을 했다가 패스한 이유가 내부에 무거운 어댑터나 정말 많은 케이블이 수납이 되었을 때 모양이 잘 유지되지 않고 내부 속도 보이다 보니 엄청 지저분하게 보이더라고요. 뭐든지 각이 딱 잡혀있는 게 훨씬 깔끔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 제품은 충분히 모양을 잘 유지해주는 타입이었어요. 저의 경우 사용하는 장비가 워낙 많아 두 개를 붙여서 길게 설치했고 엄청 무거운 어댑터랑 케이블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정면에서 봤을 때는 정말 깔끔하죠. 비록 내부 안쪽은 제가 장비 교체가 많아서 그냥 케이블을 다 감아서 우겨 넣은 상태지만 어찌됐든 겉에서 봤을 때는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멀티탭 트레이 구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책상 후면 쪽은 막혀있지만 내가 바라보는 반대쪽은 오픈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렇다 보니 위에서 보면 깔끔해 보일 수 있으나 아래에서 보거나 모션 데스크를 사용하면서 높이를 올리다 보면 지저분한 케이블이 그대로 노출되어서 완전 깔끔한 셋업이 어려워집니다. 심지어 케이블, 어댑터 컬러까지 다양하다 보면 더 지저분하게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전 후면이 아예 막혀있고 케이블 자체가 아예 보이지 않는 이런 방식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럼 어느 방향에서 보든 거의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이제 몇 가지 아쉬운 부분을 얘기해볼까요? 일단 멀티탭의 전원 플러그를 연결하려면 후크랑 분리를 무조건 해줘야 해서 그 부분이 불편했어요. 게다가 내부에 엄청 무거운 어댑터가 수납되어 있거나 다양한 케이블이 많이 뭉쳐있을 경우 일부는 벨크로 타이로 고정시킬 수 있으나 전부 다 고정은 안되다 보니 쏟아지게 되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4개 중 1개만 분리하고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장비 교체를 자주 하지 않는 분들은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모니터 arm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클램프랑 이렇게 간섭이 생겨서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게 됩니다. 사용상 전혀 불편하지는 않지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건 다른 멀티탭 거치대도 대부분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멀티탭도 최대 8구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저처럼 아래쪽에 있는 구멍을 활용하지 않는다면 10구까지도 문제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이나 화이트 컬러가 꼭 출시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가로 길이도 책상 길이만큼 더 긴 모델이 출시되었으면 합니다. 멀티탭 긴 거를 사용하거나 큰 데스크 사용자는 그래야 더 깔끔하게 세팅할 수 있거든요. 현재로서는 저처럼 두 개를 붙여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제품 Haeyong 채널을 통해서 첫 공개되는 단독 런칭 제품이고 런칭 특별 할인이 적용이 돼서 약 49,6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멀티탭 거치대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편이죠. 장단점도 있고 가격대가 있다 보니 그냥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보다는 디자인과 감성, 이런 컨셉과 정리 방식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더 어울리는 제품 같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